음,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어제 볼린저 밴드로 바닥을 찾았던 방법 있죠. 그걸 기준으로 제가 오늘 오전에 종목들 조금 더 찾아봤는데요. 자, 어제 오늘 종목을 제가 한 이십여 개 정도 찾아봤습니다. 볼린저 밴드 백이십선 상한선을 돌파를 했다가 다시 내려오거나 아니면 일목균형표상 기준선 밑으로 저가로 한번 찍었던 종목들, 요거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자, 요거를 찾아본 종목들이고요. 제가 차트상으로만 찾아본 종목들이고, 아, 이 종목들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자, 제일기획, 자, 볼게요. 월봉 바닥 한번 찍었고요. 전저점 지지해주고 올라오고 있죠. 자, 일봉상 보자면 바닥 한번 찍고 상승 횡보, 다시 상승하고 횡보. 어, 지금으로는 큰 박스권이긴 한데, 자, 요 정도 박스권이라고 봐야겠죠. 자, 박스권이라고 본다면, 어, 장기평선 이백사십 선이 이만 원 살짝 밑이고요. 그리고 중심선이 이만 원, 그리고 이만 이천 원, 상한선이랑 중심선 부근에 있는데 일목균형표 기준선이 이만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종목을 잡을 때는 이 전고점 이만 삼천오십 원을 돌파를 하는지, 자, 이만 삼천오십 원이 단기 고점이라고 본다면, 자, 바닥권 만 구천삼백오십 원 정도, 중간쯤이면 한 요 정도겠네요. 이만 천 원대. 자, 이만 천 원대가 오면은 잡아볼 만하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상승 중이니까, 어, 요때 추세로 보자면 추세가 아직 나오려면 여기를 한번 뚫어야겠죠. 추세는 이렇게 쭉 기간이 지나서 이만 천 원 초반이 오면, 이만 천 원 정도가 오면 잡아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오비브이 상승하고 있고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없는 종목은 아니고 꾸준히 거래량이 있네요. 전고점 찍고 내려와서 이 부근, 자, 그럼 이만 원, 이만 천 원대면 잡아볼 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대아티아이 대북주죠. 상승했다가 조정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겠는데, 이 종목은 전고점 이백사십삼 밑에 있네요. 어, 요때는 상한선을 뚫었는데 살짝 위험한 종목이긴 한데, 만약에 지금이 바닥권이다 하면은 오천백 원대를 지, 지, 지켜주고, 음, 매수 포인트는 오천삼백 원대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살짝 올라왔는데, 어, 장기 이평선 저점 오천이백 원대를 지켜주면 한 번은 들어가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비브이 상승하고 있고 거래량 나오고 매집을 했고 살짝 눌러주고 있는 모양이죠. 사업 내용도 살펴봐야겠지만 일단은 차트상은 그렇습니다. 자, 에스에스알 이렇게 큰 바닥을 그리고 있죠. 추세 상승을 원하고 있고 오비브이 증가, 이때 거래량 매집 한번 됐고, 최근 거래량이 많지는 않은데, 어, 조금 더 횡보를 할 것 같긴 한데 상승 그리고 횡보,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긴 한데요. 추세 상승을 하고 있죠. 이렇게 육천 원 초반대면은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유에스티 어, 거래량 나왔고 거래량 줄어들고 있고요. 전고점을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음, 지금 상한선 위쪽이죠. 지금 잡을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고, 전고점을 뚫고 이 상한선을 지지를 해준다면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맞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좀 세 번째죠. 이 가격대 부분을 세 번째를 지금 터치를 하고 있는데 터치하고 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매수는 당연히 위에 매물은 많이 없지만 매수를 한다면 요 고점대를, 전고점대를 지지를 하는지 보고 나중에 천천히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케어랩스 주봉으로 보면 상한선이랑 중심선 사이죠. 이때가 물량이, 이 부분에 물량이 많은데 매물대가 많은데 오비브이 증가, 중간중간 거래량 나오고 있고 등락폭이 좀 심하네요. 자, 구천 원대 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삼양옵틱스. 자, 이런 종목들은 어우, 추세가 엄청나네요. 자, 이 추세 하락 중인데 추세 하락 중에 바닥을 기다가 지금 상승을 할지 안 할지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봉상으로는 횡보하고 있고 거래량 나오면서 매집을 했던 흔적이 있고요. 자, 여기를 뚫어야겠죠. 일단은 주봉상으로는, 주봉상으로도 엄청난 그림인데 추세가 상한선, 하한선, 아직은 하, 하락 추세죠. 자, 이걸 돌리려면 일봉부터 추세 전환이 나와야 되는데, 추세 전환은 자, 이렇게 보다, 보자면 나왔다고 봐야죠. 고점, 고점 이걸 뚫고 추세 전환 시도하고, 요때 이제 매물대 일부 뚫으면서 상승을 했고, 이거는 이글루 시큐리티랑 차트가 참 비슷한데요. 이게 계속 지지받으면서 우상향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보수적이지만 관심을 두면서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티 처음 보는 종목인데 월봉 어, 많이 내려왔네요. 상장가 오천 원대, 삼천 원대, 상장은 이천 원대가 상장가 반토막인데 반토막은 지지를 해주고 올라오고 있고, 사업 내용이 괜찮으면 매집 흔적도 보이고요. 삼천 원대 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제 관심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우상향하면서 잘 가고 있네요. 매수 타이밍을 안 주니까 아쉽긴 합니다. 머큐리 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상장가가 구천오백 원대. 어, 오늘은 좀 찍고, 어제군요. 찍고 올라왔는데 구천 원대. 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찍었네요. 주봉에서는 저기 아래가 바닥이고, 만약에 시장 폭락이 오면은 칠천오백 원대, 팔천 원대까지는 빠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 전저점 보이죠? 시장 폭락이 온다면. 자, 폭락이 안 온다면은 지금 구간에서는 구천 원대에서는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비 증가, 거래량 점점 줄어들고 있죠. 효성오앤비. 자, 요것도 바닥 찍고 상승 조정 횡보하면서 바닥을 들어 올리고 있죠. 오비 증가 거래량 나오면서 매집 한번 했고, 자, 와, 엄청나네요. 이것도 이렇게 그리자면, 자, 지금 음흠, 추세 상승을 지금 꾀하고 있는데, 이때 거래량, 거래량이 좀 있네요. 이 거래량을 어느 정도 넘어야 될 텐데, 이때 나오면서 어느 정도 요 부근대는 매물대를 일단은 뚫었다고 봐야 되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 사-, 상황인데, 자, 이 가격대에서는 살짝 높은 가격이긴 한데 박스권이라고 보면, 어, 하단까지 자, 추세를 이렇게 그리고 있죠. 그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내려오거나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한번 팔천 원 중반대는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우팜투테이블? 자, 이 종목은 저도 처음 보네요. 어, 등락폭이 엄청나네요. 만약에 들어간다면 이 종목도 바닥을 쭉 올리고 있죠. 다시 장기평선 부근으로 온다면 삼천 원, 삼천오백 원대 오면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창오토텍, 이것도 바닥을 올리고 있죠. 추세는 이렇게 갈 테고, 어, 지금 한 구천오백 원대 정도는 부담 없는 자리 같은데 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이 종목은 살짝 애매하네요. 최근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월봉으로 보자면 거래량 바닥권에서 이때 많이 터졌네요. 일봉으로 보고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네요. 자, 그럼 이때 거래량을 봐서 이때 장대 양봉이 나왔죠. 장대 양봉 그리고 그 밑으로 다시 빠졌죠. 자, 요즘 패턴들이 이때 장대 양봉을 그린 다음에 그 밑으로 더 빼는 스타일이 많은데요. 자, 이 가격대, 가격대를 지지를 해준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올라갔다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빅텍. 음, 빅텍도 최근에 이천이십 년 후반때 엄청 올랐군요. 자, 횡보가 길군요. 자, 횡보가 긴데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왔죠. 좀 부담되는 자리긴 한데, 음, 주봉으로 보자면, 어, 요거는 제가 건드릴 만한 종목이 아니네요. 오비브이 증가하고 거래량 거래량 매집 흔적이 있는데 계속 횡보를 옆으로 하는 게 한번 크게 올라갈 수도 있고 크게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횡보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 실력으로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한국전자금융 오비브이 증가 거래량 매집 흔적 보이죠? 자, 바닥 찍고 상승 조정 후에 조정 좀 많이 줬네요. 상승하고 이 가격대에서는 부담 없이 육천 원 초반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룡전기 대북주죠. 올라왔다가 이천십팔 올랐다가 조정 주고 상승 조정 횡보 바닥 올리고 있고요. 자, 바닥 이 패턴이 유지가 된다면 요 패턴이 유지가 된다면 조금 더 내려온다면 요 부분 육천오백 원 정도 오면 일 차 매수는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떨어진다면 요 부분까지 한번 주고 이 장기평선 부분까지 한번 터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많이 떨어진다면. 동원수산, 음, 씨제이 시푸드나 사조 시푸드나 수산주긴 한데 얘는 대장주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피뢰침이 많죠. 피뢰침이 많네요. 매집의 흔적이 있기도 하고 오백브이 증가하고 있고 주봉으로 보면 밴드가 넘네요. 자, 이 부분 어, 매물대도 만만치 않고 이 부분대를 뚫으려면 어허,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대가 매물이 많으면서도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어, 부담 없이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구천 원대, 구천 원, 팔천 원 후반대 장기평선 부근이죠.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동아지질, 동아지질이 케이티 서브마린이랑 이런 종목들이랑 같이 갔던 것 같은데 이것도 대북주였나요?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잠깐 반등 주고 있고 바, 어, 하락, 상승, 횡보, 다시 추세 상승을 이렇게 만들고 있죠. 자, 지금 요때 거래 한번 나왔는데 뭔지 모르 엄청 나왔네요, 거래량이. 자, 요 봉을 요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자, 요거를 훼손하지 않으면 이 추세를 이어간다면 추세 중간쯤이죠, 가격대가. 그렇다면은 이, 기, 이 가격대 전후로 해서는 일 차 매집은 한번 해봐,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동아지질. 그리고 한국내화. 음, 아, 이것도 대북주네요. 횡보, 상승, 다시 한번 상승, 배당락 나왔고 지금 잘 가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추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있죠. 만들고 있는데 당연히 요 내려올 때 날라가면 어쩔 수 없고 내려올 때 한번 사천 원 중반대 내려오면 한번 잡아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추세를 봐야겠죠. 한국내화, 동방아그로, 동방아그로도 이때 올랐고 내려왔고 바닥을 들어 올리고 있죠. 이렇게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그리고 있죠. 요때는 특이한 상황인 거고, 이렇게 그리고 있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요 가격대 팔천 원대까지는 한번 올라갈 것 같은데 조정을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SG세계물산 이것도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렇다면 만 삼천 원대까지 간다는 건데 조정을 준다면 들어갈 만하고 실적이나 기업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양, 남양유업 요거는 주봉, 월봉. 와, 바닥이긴 한데 거래량이 엄청 터졌네요. 어, 악재로 잠깐 들어올렸다가 악재로 싹 끌어내렸는데 제가 볼 때는 일부러 악재를 내면서 손절을 유도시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한번 관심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닥, 바닥 부분에서 이런 악재가 터졌죠. 음, 관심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더라도 이렇게 쭉, 쭉 올라가는 것보다는 지금은 이렇게 피뢰침이 나와서 그럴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조정을 주면서 나중에 들어 올리는 쪽으로 만약에 간다면 꼬꾸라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전저점이 십칠만 원대라서 그럴 가능성은 높진 않아 보입니다. 관심만 두는 거로 일단은 좀 무섭네요. KG동부제철 월봉상 바닥인데 어, 매물대 많네요. 자, 주봉상, 주봉상, 자, 일봉상, 일봉상은 지금 전환을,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들어올렸다가 조정, 또 세력주인지 어, 무섭게 가네요. 자, 이런 조정을 견디기가 쉽진 않죠. 바닥을 올리고 있죠. 올리고 있고, 만약에 들어간다면 만 사천 원대. 자, 하이트진로, 진로홀딩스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하이트진로를 보자면 월봉상, 와, 뒷그림이 엄청나네요. 십만 원대까지. 자, 주봉상, 월봉상은 바닥이죠. 바닥인데 월봉상은 바닥이고 주봉상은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일봉상은 그림이 나쁘진 않거든요. 장기평선 밑에 있긴 하지만 볼린저 밴드 상한선, 중간선 중, 중, 부근에 있고, 이렇게 매물 피뢰침 맞으면서 매집 흔적도 있고, 자, 이 가격대를 들어간다면 지금은 일 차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이고요. 어, 그리고 이 주가가 죽지 않는다면 나중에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갈 거예요. 만약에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주다가 아래 한 선까지 닿지는 않을 것 같고, 이렇게 가면서 장기 이평선을 탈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 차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일단은 차트 위주로 종목들을 한번 골라봤고요. 일단 기업마다 어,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지, 유통 주식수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고 한 번 더 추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